빰빠밤 빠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바 빠라바바바바바바바바 트롯뉴스. 뚱땅뚱땅 뚜구뚜구 땅따다둥땅 뚱따당 따당 따당 땅 땅땅땅 찌기찌기 짝짜자 콩콩콩 따가당땅 뚱땅짱 띠기띠기 따따다 빠라밤 빠라바라밤 빰빰빰 빰빰빰 뚱땅. 꺼버린 K-팝의 선수를 불어 넣는다. 안녕하십니까. K-팝 리액션의 장인이자 트로트 중계방송의 1인자 트로트 삼총사의 파워 비주얼 막내 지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썼던 서혜진 PD님과 노윤 작가님께서 만들었던 미스터 트롯과 미스트롯, 그 이후에 이 두 분께서는 MBN이라는 방송사로 터전을 옮기셔가지고 불타는 트롯맨이라고 하는 프로그램까지 성공을 시키셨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그 이후에 왜 불타는 트롯 걸이 하지 않는지에 대한 의문점을 갖고 계셨을 거예요. 왜? 그런데 이 두 분께서 직접 프로듀서로 참여를 하셔가지고 일본에서 후지TV와 와우와우TV와 아베마TV에서 불타는트롯걸 in Japan이라는 타이틀로 방영이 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올해는 미스트롯 말고 다른 여성 오디션 프로그램은 이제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이게 뭡니까? 일단 티저 영상부터 바로 한번 함께 만나보고 오도록 할게요. 아! 어우, 신동엽 선배님이 MC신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것만큼은 질 수 없다?
그럼요.
한일전. 축구 한일전, 야구 한일전, 배구 한일전, 이번엔 트롯 한일전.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출전할 현역 가수들의 뜨거운 불맛을 기대하세요. 커커커커 커밍스.
네, 이렇듯 대한민국에서는 불타는 트롯걸이 아니라 현역 가왕이라고 하는 타이틀로 대한민국에서 일본 엔카 가수와 함께 대결을 하게 될 대한민국 국가대표 트로트 여성 가수를 선발한다라는 거예요. 야, 이거 한일전 이거 재밌겠는데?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한일전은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한일전이다 하면 종목이 뭐가 됐건 아주 막 가슴이 막 끓어오르는데요. 그 이유가 뭡니까? 지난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와 반만년의 일제강점기 식민지. 네, 이렇듯 올 하반기에도 재미있는 트로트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쓰여질 것 같은데 이 소식을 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자이신 손태진님께서도 전해주셨습니다. 아!
그토록 바라던 드디어 2024년 트롯 한일전을 향한 국가대표 선발전이 시작됩니다.
곱다.
체급이 다른 여성 현역 가수들의 고품격 서바이벌 음악 예능, 꼭 나왔으면 하는 가수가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네.
네, 꼭 나왔으면 하는 가수가 있다고 하면 추천도 받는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한일전을 치를 국가대표를 선발하는 자리이다 보니까 국민 여러분들의 냉정한 평가와 추천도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같은 소식을 탑세븐도 알렸는데요.
소문 들었어요?
에? 응? 무슨 소리?
뭐? 아니, 이번에 트롯 한일전에 참가할 국가대표 현역 가수를 뽑는데요.
어.
트롯으로 한일전을?
이름하여 현역.
네.
이름만 말하면 누구나 다 아는 트롯 가수분들이 나온대.
뭐야?
진짜요?
누구? 에이, 설마요?
에? 뭐라고?
아이, 뭔 소리야.
나도.
그분 노래 진짜 잘하는데?
에이.
진짜?
아, 설마.
맞다니까. 내가 들었어.
에이. 아니 근데 진짜 이름만 들어도 아, 나도 정말 태극기 달고 정말 한일전에 나가고 싶다.
진짜라니까.
멋있다.
형, 안 돼. 이번에 여자 편이래.
여자 현역 가수들의 고래 싸움이고 트롯 국가대표는 또 누가 될지. 현역!
화이팅!
탑세븐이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이미 출연을 약속한 출연자분들도 몇 분 계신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한일전을 치러주실 우리 국가대표 여성 트로트 가수분들 누구이실지 정말 너무 기대가 되고 제가 열심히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랬구나. 올해 하반기에는 불타는 트롯맨과 미스터 트롯의 그 방송사들 간의 약간 보이지 않는 미묘한 신경전을 우리가 재미있게 보았었던 관전 포인트로 주목하는 데에 반해 미스트롯 불타는 트롯걸이 아닌 한일전! 이라는 재미있는 주제로 볼거리가 또 생겨나겠네요. 가만히 있어봐. 아, 근데 뭐가 됐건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을 희망하시는 트로트 가수분들께서는 고민이 되시겠네요. 정통성을 자랑하는 원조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트롯을 나가느냐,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국가대표가 되어 한일전을 치르기 위해 현역가왕에 나가느냐. 야, 이거 너무 고민되겠는데. 아, 우리는 뭐가 됐건 방구석에 앉아서 오징어나 뜯으면서 재미있게 시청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2023년 하반기에 예선전이 방송될 불타는 트롯걸이 아닌 현역 가왕, 대한민국을 대표할 국가대표를 뽑는다고 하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K-팝 리액션의 장인이자 트로트 중계방송의 1인자, 트로트 삼총사의 파워 비주얼 막내 지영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